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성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예수님께서 카이사리아 필리피 지방에 다다르시자 제자들에게 사람의 아들을 누구라고들 하느냐 하고 물으셨다. 제자들이 대답하였다. 세례자 요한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어떤 이들은 엘리야라고 또 어떤 이들은 예레미야나 예언자 가운데 한 분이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하고 물으시자 시몬 베드로가 스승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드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셨다. 시몬 바르요나야, 너는 행복하다. 살과 피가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것을 너에게 알려주셨기 때문이다. 나 또한 너에게 말한다. 너는 베드로이다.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울 터인즉 저승의 세력도 그것을 이기지 못할 것이다. 또 나는 너에게 하늘나라의 열쇠를 주겠다. 그러니 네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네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베드로 사도좌 축일이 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복음을 통해서 보셨겠지만은 예수님께서는 사도 베드로를 어떤 사도로 선택하셔서 그에게 케파라고 부르시면서 굳건한 이 바위 위에다가 당신의 교회를 세우시겠노라고 이렇게 선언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예수 그리스도와 바로 그분 복음의 진리를 온전히 수호할 그런 지상 대리자로서의 임무를 맡기시면서 지옥의 그 권세마저도 당해내지 못할 그런 승리의 확실한 보증을 주셨죠. 오늘 예수님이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너는 베드로이다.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울 터인즉 저승의 세력도 그것을 이기지 못할 것이다. 거기다가 천국의 열쇠를 맡기시면서 당신이 가지고 계시는 맺고 푸는 권한까지 주심으로써 당신의 전권을 이 베드로에게 위임을 해주셨습니다. 오늘 또 예수님께서 하셨던 그 말씀의 대목을 들어보십시오. 또 나는 너에게 하늘나라의 열쇠를 주겠다. 그러니 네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여 있을 것이고 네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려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오늘 이 베드로 사도좌 축일은 다른 말로는 성 베드로 연회 축일로도 불려지고 있습니다. 이 축일이 생겨난 그 이유도 이 고대 로마 시대의 그 이교도 풍습 때문에, 그래서 이 연회라는 이 말이 붙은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 이유를 지금부터 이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자, 로마인들은 매년 2월 달이 되면은 13일에서 20일 사이에 어떤 특정한 날을 딱 정해서 조상의 묘로 가서 위령제사를 그렇게 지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인 그 22일에는 가족들이 다 함께 모여서 그 음식을 나누면서 죽은 이를 추모하는 그 기념행사를 거행을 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무덤 앞에다 음식을 차려놓으면은 죽은 자의 그 혼이 그 무덤 주위를 배회하다가 제사 음식을 가지고 사라진다, 이렇게 믿었기 때문에 신자들이 묘지에다가 진수성찬을 차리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여러 가지 폐단들이 생겨나게 되죠. 그래서 교회가 이런 이교도 관습을 없애기 위해서 바로 2월 22일 이 진수성찬의 연회가 열리는 이 날에 베드로 사도좌를 기념하는 그 축일로 대체를 시켜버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이 축일이 바로 2월 20일에 정착이 되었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축일을 베드로 성인의 연회 축일로 그렇게 불려지기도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 사도 좌에서 이 좌라는 것은 자리를 의미하는 말입니다. 특별한 권위와 위엄의 자리를 나타내는 말이 좌라는 말이죠. 그래서 왕좌, 주교좌, 우리 뭐 주교좌 성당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바로 그 주교좌 할 때 그 좌를 의미합니다. 베드로 사도좌 축일이 생겨났던 그 배경은 우리 교회의 그 황금전설에 기록된 바로는 베드로가 안티오키아의 최고 영광의 자리에 오른 것을 기념하는 그 날에서부터 생겨났다고 그렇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 성천 그리고 성령 강림으로 말미암아서 베드로는 믿음이 굳건해져서 그리고 온 데를 나가면서 그 복음을 전하게 되죠. 예루살렘을 주 무대로 해서 전교의 힘을 쓰다가 사방의 신자들을 방문하면서 그들을 격려하고 다녔습니다. 그러다가 교세가 점점 더 늘어났을 때 헤로데 왕의 박해가 시작이 됐죠. 이때 예루살렘의 주교였던 바로 사도 요한의 형님이었던 대야고보 사도가 제일 먼저 사도단 중에서 제일 1호로 순교를 당하게 됩니다. 이때 베드로도 헤로데 왕에 의해서 투옥이 되어서 감옥에 갇혀서 죽을 날만을 기다리고 있었죠. 그렇지만은 천사의 그런 도움으로 감옥에서 극적으로 구출되게 됩니다. 그 사도행전에 다 기록되어 있는 그런 내용이죠. 그리고 이제 구출된 이후에 신자들의 간청으로 그 가장 안전하다는 그 안전지대인 이 안티오키아로 피난을 떠나게 됩니다.
근데 베드로가 안티오키아에서 설교를 하고 있을 때였죠. 이때 안티오키아의 총독이었던 그 테오필로가 베드로를 붙잡아와서는 베드로, 그대는 왜 내 백성을 타락시키고 있는가? 그러면서 막 추궁을 했습니다. 이때 베드로는 이 총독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에 관해서 설교를 했는데 총독은 화가 나서 그를 감금시키면서 음식과 물도 넣어주지 말라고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몇 날 며칠 동안 이 굶주림과 목마름이 지쳐서 기진맥진한 그런 상태로 하늘을 향해서 울부짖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여, 의지할 데 없는 이의 도움이시여, 어서 오셔서 저를 도우소서. 시험이 저를 거의 무너뜨려 가나이다. 근데 바로 그때 하늘로부터 목소리가 들려왔죠. 베드로야, 내가 너를 버렸다고 생각하느냐? 너를 고통에서 구해줄 자가 곧 가리라. 근데 그동안에 바오로는 베드로가 감금되었다는 그런 소식을 전해듣게 됩니다. 그래서 바오로는 급히 안티오키아로 달려가서 테오필로 총독에게 자기 자신을 소개하면서 자기는 손재주가 뛰어나다면서 무슨 일이든지 시키기만 하면 잘한다면서 그렇게 총독의 환심을 사서 결국 그 총독 집에 식솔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리고 며칠 후에 이 바오로는 그 총독 관저에 있는 베드로가 갇혀있는 그 독방으로 달려가서 기러기소에서 죽어가고 있는 그 베드로를 발견하게 됩니다. 이때 바오로는 눈물을 흘리면서 이 베드로를 끌어안고 하염없이 울며 절규를 했습니다. 오 나의 형제 베드로여, 나의 영광, 나의 기쁨, 내 영혼의 동반자여, 당신은 반드시 다시 힘을 회복하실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제가 여기에 왔습니다. 이때 베드로는 간신히 눈을 뜨면서 바울을 바라보고 울기 시작을 했죠. 그렇지만 탈진해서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를 못했습니다. 바울은 이때 굶주림에 지쳐있던 그 베드로한테 먹을 것과 마실 것을 입속에 넣어줬고 또 힘을 어느 정도 회복했던 그 베드로는 다시 바울을 껴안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바울은 감옥에서 나와서 총독한테 돌아가서 조심스럽게 청원을 드리게 되죠. 오 선하신 테오필로 각하여, 위대하심으로 명성을 누리시는 분이시여, 당신의 기쁨은 명예와 이웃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한 가지 사소한 잘못으로 위대하신 선하심을 망치고 있나이다. 당신께서 베드로라는 하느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하신 일을 한 번 더 생각해 보소서. 그는 상당히 중요한 사람으로 보이더이다. 그런데 그의 옷은 누더기가 되었고 어찌나 심한 꼴을 당했는지 피골이 상접하여 그가 말을 해줘야 겨우 알아볼 수 있을 정도로 보잘것없이 되어버렸습니다. 그 사람을 감옥에 집어넣은 일을 잘하셨다고 생각하시나이까? 만일 각하께서 그 사람에게 이전처럼 자유를 주신다면 그는 분명 각하께 아주 유익한 봉사를 해줄 사람입니다. 어떤 사람이 얘기하기를 그는 병든 자를 고치기도 하고 심지어는 죽은 자를 살려내기도 했답니다.
이 말을 들었던 테오필로가 반박을 하면서 그거는 근거 없는 꾸민 이야기다. 만약 그가 죽은 자를 살려낼 수 있다면 감옥에서 자기 자신이나 자유롭게 빠져나오도록 해라. 만약 할 수 있다면 그에게 죽은 지 14년이 된 네 아들을 살려서 데려오라고 해라. 그러면 그를 다치지 않고 다시 놓아주겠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이 약속을 받았던 그 바오로가 감방으로 달려가서 베드로한테 이 사실을 전해줬습니다. 베드로가 이 이야기를 듣더니 바오로, 그것은 들어주기 어려운 부탁이네. 하지만은 하나님의 능력으로는 쉽게 이루실 일이네. 그러면서 함께 묘지로 가서 그 총독의 아들의 그 무덤 앞에서 기도를 드렸는데 테오필로의 그 아들이 무덤을 열고 다시 살아나왔다고 그럽니다. 이로 인해서 테오필로 총독과 그 안티오키아의 그 주민들, 그리고 다른 곳에서 왔던 수많은 그런 사람들이 바로 그 사실을 바라보면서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 신자수도 급격하게 불어져서 결국은 웅대한 교회까지 세워지게 되었죠. 이때 총독은 그 성전의 중앙 높은 곳에다가 이 보좌를 두고 바로 그 높은 곳에다가 베드로를 앉히게 됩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베드로를 우러러 볼 수 있도록 그렇게 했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7년 동안에 바로 그 좌에서 착한 목자로서 그리고 또 사도들의 모범이 되어서 칭찬받을 만한 그런 모습으로 7년간 안티오키아를 다스렸다고 그럽니다. 그리고 그 후로 이제 로마로 가서 로마 관할구를 25년간 다스렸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베드로 사도좌에 얽힌 황금 전설입니다. 이 베드로의 사도좌는 당대에서 끝난 일회성의 그런 자리가 아니었죠. 예수님께서는 세세 영원토록 이 베드로의 사도좌가 지속될 수 있도록 하셨고 우리 교회 2000년 역사를 통해서 면면이 이어져 내려오게 되었습니다. 이 세상 어떤 조직이나 나라를 보더라도 2000년을 그렇게 존속했던 그런 조직과 나라는 하나도 없었죠. 자, 우리나라만 봐도 그렇습니다. 수차례의 정변이나 난을 통해서 왕조나 정권이나 혹은 나라가 바뀐 경우들이 얼마나 허다히 많았습니까? 세계 역사를 보더라도 어떤 조직이나 나라들도 하나같이 흥망성쇠의 그런 전철을 밟다가 결국은 역사의 무대에서 사라져갔죠. 그도록 긴 역사를 자랑하던 이 로마 왕조도 천년 세월을 버티다가 결국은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거룩한 로마 가톨릭 교회는 2000년 세월을 한결같이 보존이 되었습니다. 하나이고 거룩하고 보편되고 사도로부터 이어오는 이 정통성을 물려받아서 오늘에까지 지금 이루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것이 가능할 수 있었던 데는 성 베드로 좌의 그 정통성을 승계받은 바로 266분의 교황님들을 통해서 개성되었고 발전되어 올 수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가능했던 이유입니다.
만일 성 베드로 사도좌인 이 교황좌가 없었다면 우리 가톨릭은 구심점 없이 분명히 힘을 잃어버렸을 거고 2000년 역사 중에 해체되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 교회 2000년 역사를 보게 되면은 우리 가톨릭 교회는 수많은 이단과 분열의 위기를 맞이하면 했죠. 실제로 이 아리우스파라든지 또 네스토리우스파, 또 영지주의 등과 같은 그런 이단들이 초세기부터 득세해서 우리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끊임없이 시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교회 분열도 또 계속적으로 자초가 되었죠. 동방정교회의 분열이 이루어졌고 영국 성공회하고도 또 틀어져서 분열이 되었고 또 1517년은 프로테스탄트가 종교개혁으로 말미암아서 우리 가톨릭 자모회로부터 떨어져 나갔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세우셨던 이 하나의 교회가 지금은 많은 교회로 지금 분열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가톨릭 교회는 여전히 하나이요 거룩하고 보편되면 사도로부터 이어오는 그런 교회로 지금까지도 이렇게 건재해올 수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이 반석 위에 바로 죽음의 힘도 당할 수 없는 막강한 천상의 힘이 바로 이 우리 교회라는 이 반석 속에 숨겨져 있기 때문이죠. 허술한 인간의 조직처럼 보이지만은 이 속에는 하나님의 거룩한 힘이 함께해 주시기 때문에 그래서 2000년 세월을 견딜 수가 있었고 이렇게 보존이 되어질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복음에서 보듯이 예수님의 당신의 구원 사업을 이어갈 교회 수장으로서 베드로를 세우셨고 그 베드로에게 당신의 전권을 다 위탁하셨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일컬어서 수위권이라고 불러요. 머리 숫자에 자리 위자, 권세 권자, 모든 사도들 중에 최고 으뜸의 권한, 이게 수위권입니다. 자, 오늘날로 치자면 모든 주교들 중에 최고 으뜸인 바로 교황의 권한을 일컬어서 수위권이라고 이렇게 부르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런 인간의 조직 위에서 이 수위권을 당신의 권능으로 부여를 하셨고, 비록 인간의 허술한 조직인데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이런 신적인 힘이 우리 교회를 지켜왔고, 그렇게 해서 우리 교회가 2000년 역사를 지금까지 살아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를 일컬어서 거룩한 창녀라고 교부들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거룩한 창녀. 아주 좀 재미있는 표현 같지만은 분명히 말에 어폐가 있죠. 거룩함과 창녀는 결코 어울릴 수 없는 조합입니다. 창녀가 어떻게 거룩할 수가 있겠어요? 거룩함이 어떻게 창녀와 맞겠습니까? 그런데도 이 반대되는 두 개념이 우리 교회에 적용이 되고 있다는 것이죠. 왜? 바로 더러운 창녀 같은 이런 인간의 조직인 우리 교회 속에 거룩하신 성령께서 함께해 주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이 베드로 사도자는 나약한 인간 베드로가 수장으로 이끌어왔듯이 지금까지도 나약한 인간이 교황님들에 의해서 끊임없이 이끌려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 교회는 인간의 그런 조직이지만은, 이런 나약한 조직이지만은, 이런 나약한 조직 속에 성령께서 2000년 역사 동안에 함께해 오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는 베드로 사도좌를 세우신 이 예수님의 뜻을 받들어서 구원의 진리를 보존하고 있는 이 교권에 언제든지 경성하게 순명하고 또 충성할 것을 서약을 해야만 하실 겁니다. 그리고 오늘 이 날을 맞아서 특별히 교황님의 그 영육간의 건강을 아울러 축원하고 또 동시에 기도를 드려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 교회의 이 베드로의 사도좌가 영영세세 이어질 수 있도록 우리가 오늘 침묵 중에 조용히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